야, 볼락. 야, 방생하겠습니다. 야, 두 번째 볼락. 네, 요거는 마마웜. 호핑을 하니까 텅스텐 싱커죠. 이렇게 올라, 야, 또 수줍어. 또 수줍어. 어, 그래도 괜찮네. 이 위로 올라가는 게 좋아요. 야, 지금 그래도 이게 테트라입니다, 테트라. 야, 볼락 여기 다 뭉쳐있네, 뭉쳐있어. 야, 지금 뭐 계속 나오네. 미역을 먹고 있었어요, 미역을. 네, 저는 지금 포인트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여기 두문포예요, 두문포. 야, 두문포인데 사람들이 잘 안 가는, 네, 안 가는 그런 포인트로 잠깐 나와봤습니다. 일단 한번 볼락 낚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씨, 여기 안 되겠는데. 나 여기서부터 걸어간 줄 알았네. 포인트를 갯바위로, 갯바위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아, 여기는 걸어 올라가야 되는 게 힘드네. 아, 난 저쪽에서 할까 그러면? 야, 우리 토마토님하고 흩어져 가지고, 예, 나오는 쪽으로 이동하는 걸로. 어. 야, 여기 평평하고 좋다. 예, 일단 한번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 나올지 안 나올지 저도 알 수가 없습니다, 아직까지는. 입질 와요. 또 입질, 아우, 잡았다. 야, 요 바로 앞에서, 바로 앞에서 옵니다. 와. 어우, 씨알 괜찮은 것 같다. 나쁘지 않다. 이야, 볼락. 어우, 볼락 맞네. 야, 볼락. 이야, 조금 아쉽네, 사이즈가. 야, 그래도 일단은 볼락이 있어요. 야, 방생하겠습니다. 야, 얘네들 완전 바닥층에 있습니다. 완전 바닥. 바닥에서 바짝 엎드려 가지고, 어, 왔다 왔다 왔다. 어, 왔다 왔다. 아우, 잡았다. 야, 완전 바닥층이에요. 야, 올라옵니다, 올라와. 어, 씨알은 나쁘지 않아 보이긴 한데. 야, 그래도 날라오네. 아우, 나쁘지 않다. 야, 볼락. 야, 두 번째 볼락 올라왔습니다. 아, 사이즈가 다 고만고만해. 방생. 아, 아이고, 쉬, 좀 쉬었다 할까? 요 목줄은 아르마니 목줄이죠. 스플릿 샷을 쓸 거기 때문에 목줄을 길게 써요. 스플릿 샷은 한 육십 센티미터 정도. 그리고 목줄과 원줄을 직결로 이렇게 묶어줍니다. 새로 산 네이버에서 샀어요, 네이버 텅스텐 싱커죠. 삼 그램하고 사 그램 있는데 일단은 삼 그램 한번 써볼게요. 삼 그램. 네, 요거는 마마웜 시몽키라는 친구입니다. 시몽키. 요렇게 껴줍니다. 요렇게 쓰시면 돼요. 이게 살짝 이게 위로 올라가는 게 좋아요.
아, 어, 잡았네. 아, 올라와요, 올라와. 야, 호핑하니까 떨어지는 거를 받아먹고 올라옵니다. 야, 일단 하나 올라오는데 작아 보인다 좀. 네, 올라와요, 올라와. 어, 그래도 괜찮네. 이야, 한 마리 또 올라왔습니다. 야, 이거는 리트리브가 안 돼가지고 호핑을 하니까 바로 물어줘요. 야, 방생이에요. 오늘은 전부 다 방생. 토마토님 있으면 드릴 텐데 지금 토마토님이 없어요. 예, 호핑에 한 번씩 폴링 하면은 덥석 물고 쑥 가져가는 것 같습니다, 지금. 왔다. 아우, 잡았다. 야, 폴링 하는 거 바로 떨어지는 거 받아 먹죠, 얘네들. 야, 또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얘는 또 가까이 있었어요. 오, 얘는 괜찮다, 씨알이. 이야, 볼락. 야, 볼락. 힘들게 지금 한 마리 한 마리씩 이렇게 올라. 야, 또 수줍어. 또 수줍어. 야, 볼락. 볼락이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어우, 좋죠. 아, 좋아요. 방생. 여기는 여수. 예, 여수에 있는 두문포. 저 멀리 보이는 게 테트라입니다, 테트라. 아, 잡았네. 야, 얘네들 또, 또, 또 저기 받아먹어서 떨어진 거. 어, 이번에 사이즈 씨알 괜찮다. 야, 괜찮아, 괜찮아. 야, 볼락. 야, 오늘은 진짜, 야, 볼락 또 나왔어. 야, 지금 그래도 나쁘지 않게 볼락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어우, 볼락. 볼락 보이시죠? 야, 요것도 방생. 어우, 좋아요. 이게 얘네들이 호핑할 때 무는 게 아니라 호핑하고 나서 폴링할 때, 예, 그때 떨어지는 거를 받아 먹는 겁니다. 예, 호핑은 약간 그 유인이라고 해요, 유인. 예, 그리고 실제 입질은 폴링, 예, 폴링에서 들어오고 있습니다. 원래 그렇게 하는 거예요, 호핑할 때는. 아, 또, 또 잡았어. 아, 씨. 야, 오, 얘는 좀 크다. 많이, 진짜 많이 크다. 야, 호핑. 아우, 또 잡았어. 어우, 볼락. 아우, 좋아요. 야, 한 네 마리째 잡은 것 같습니다, 지금. 야, 볼락. 얘도 방생. Hopping and falling 할 때 쭉 가져가는 것도 이제 챔질이 필요하지만, 어, 폴링 하면서 살짝 무게감이 있을 때가 있어요. 예, 그때 챔질 하셔도 후킹이 잘 됩니다. 오히려 그때 챔질 하셔야 돼요. 또 왔어, 또 왔어. 아우, 씨.
아우, 또 잡았다. 또 올라와요. 야, 얘, 아우, 빠졌다. 아이씨. 아, 봐봐, 또 잡았어. 와, 폴링 하면은 바로 무네. 야, 폴링. 아, 올라옵니다. 올라와. 야, 지금 뭐 계속 나오네. 미친듯이 나올 정도 수준이다, 이 정도면. 야, 볼락. 볼락. 야, 볼락. 젖볼이긴 하지만 물이 지금 오른쪽에서 이 왼쪽으로 흐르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이빠이 쳐가지고 가운데서 입질을 받으셔야 돼요. 아우, 또, 또 떨어지는 것도 잡아 올렸다. 야, 또 한 마리 또 올라옵니다. 올라와. 야, 여기 볼락은 많네. 야, 얘는 좀 작다. <laughs> 작아요. 예, 좀 작죠. 작지만 볼락은 맞아요. 잡어가 하나도 없어요. 예, 방생. 아우, 또. 야, 이번에 좀 호핑을 좀 오래 하니까 또 물어주네. 야, 이건 또 괜찮아. 아우, 볼락. 야, 이 토마토는 어디 간 거야? 이거 다 가져가야 되는 건데. 야, 전부 다 방생해주고 있습니다. 원래 저는 볼락을 안 가져가죠. 야, 볼락. 수줍어. 야, 또 방생했습니다. 저기 보이시나요? 이렇게 두문포. 예, 두문포 저번 때 촬영했는데 집어등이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가. 야, 저기는 이제 안 가길 다행이다. 아, 또 잡았어. 아, 또 올라와. 야, 한 마리 올라옵니다. 호핑만 줬다면 무조건 무네. 야, 올라옵니다. 꽤 멀리서 나왔어, 이놈은 또. 어우. 아, 토마토님 왜 안 와? 지금 이거 다 방생해야 되는데. 이야, 볼락. 미역을 먹고 있었어요, 미역을. 보이시죠, 미역. 이야, 볼락. 방생입니다, 방생. 야, 오늘 전부 다 방생이에요, 지금. 아우, 또 잡았어. 야, 또 올라와요, 또 올라와. 아우, 또, 또 한 마리 올라옵니다. 야, 볼락 여기 다 뭉쳐있네, 뭉쳐있어. 야, 볼락. 던지면 무조건 물어. 야, 요렇게 이렇게 파도가 많이 치고 이런 데가 더 좋아요. 왜냐면 산소가 많이 공급이 되기 때문에 애들이 활성도가 좋아요. 요, 요 인근이. 그래서 제가 일부러 어, 여기다가 거품 많이 보이시죠? 거품? 예, 이런 거 다 산소가 많다는 증거예요. 또 왔어, 또 왔어. 건드렸어. 건드렸어. 아우, 씨, 가져가는데. 또, 또 있어. 또, 또 건드렸어. 또. 아우, 잡았죠. 야, 끝까지 쫓아와서 물어주네요. 야, 볼락. 야, 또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야, 볼락. 또 토마토니 또 전화 왔다. 아, 이쪽으로 오라니까. 야, 볼락. 방생.
좋았어요. 아우, 잡았습니다. 아우, 좋아요. 야, 일 타 일 핀, 아이고, 어, 일 타 일 핀입니다, 지금. 야, 뭐가 하나 떨어졌죠? 야, 볼락. 어우, 얘는 또 씨알 괜찮네, 진짜. 어우, 얘는 팁이야. 야, 이거 토마토님 갖다 줄까? 야, 볼락. 야, 킵 사이즈. 킵 사이즈 하나 나왔죠? 아, 이제 피딩인데 가자고 그래. 아우씨. 야, 볼락. 야, 볼락. 좋아요. 야, 얘는 방생이 좀 아깝다. 그치만 방생. 야, 좋아요. 어, 뭐야? 어, 떨어지면서 물었어. 이야, 나 깜짝 놀랐네. 야, 액션도 안 줬는데 그냥 물어. 어우, 씨알 좋아. 이야, 볼락. 이야, 이거는 진짜 수면에 떨어지자마자 물었어. 떨어지자마자. 액션 주기도 전에. 이야, 볼락. 미친듯이 무는데 지금 토마토님 가자고. 아이. 야, 이제 마무리 해볼게요. 계속 나오긴 하는데, 예, 토마토님도 약속 있다고 오셔가지고, 아, 평상시에는 안 그러는데, 예, 일단 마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수, 예, 여수에 있는 두문포죠. 예, 두문포 갯바위. 예, 여기서 볼락낚시 해봤는데, 미친듯이 물린다, 미친듯이. 야, 그래도 생각보다 많이 잡았어요. 씨알도 종종 큰 애들도 나왔고, 예, 일단 오늘 여기까지 마감하고 제가 다음에, 다음에 한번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번에 뵙겠습니다.